최근 영화 십계를 무료로 보여준다는 영화 무료 관람권이 서울 수도권과 청주 지역에 배포됐습니다. 그런데 이 무료 영화 관람권을 배포한 기독교연합미디어라는 단체의 대표가 기존 교회나 신앙을 부정하는 듯한 태도를 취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이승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기도 파주의 한 영화관, 사람들이 하나둘씩 극장으로 들어옵니다. 영화 상영 시각인 정각 열 시가 되자 영화 스크린 무대에 한 남성이 등장해 자신을 K상조회사의 전무라고 소개합니다. 이 전무는 사백오십만 원만 내면 장례비와 결혼식비, 크루즈 투어, 성지순례 중 하나를 고를 수 있다고 홍보합니다. 특히 영화 관람객에 한해 삼백구십만 원으로 할인해준다는 말도 덧붙입니다.
한번 생각해봐요. 수의 한 벌에 삼백오십 했습니다. 이렇게 잘해주면서 삼백구십이 됩니다. 삼만 구천 원씩 백 회니까 하루 천삼백 원 꼴이면 커피 한 잔 값도 안 됩니다.
영화 십계는 사십여 분의 설명회가 끝난 뒤 상영했습니다. 영화 십계 무료 상영은 취재 결과 한 상조회사의 영업 방식이었습니다. 영화의 단체 상영권을 구매한 뒤 기독교인들을 상대로 무료로 영화를 보여주고 상조회사 회원을 모집하는 겁니다. 하지만 상조회사를 홍보하는 과정에서 현재 목회자들이 집례하는 장례 예식은 유교식이라며 기독교 예식으로 바꿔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세마포 수의 등의 장례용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청주에서 무료 영화를 관람했다는 한 목회자는 이 같은 영업 행태에 대해 상당히 기분이 나빴다고 밝혔습니다.
기독교 영화 무료 시사회라고 해놓고서는 완전히 그 상조, 상조 상품 그거 저기 판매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아주 그냥 불쾌하고.
이상한 점은 영화 무료 상영 초대권에 있는 기독교연합 미디어란 선교기관입니다. 이 단체는 기독교 영화를 통해 복음을 전한다고 홍보하고 있지만 홈페이지를 통해 알 수 있는 정보는 영화 십계와 관련된 게 전부입니다. 이 기관의 대표는 김모 목사로 자신을 서건태 목사가 있는 고려총회 출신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또 김 목사가 운영하는 인터넷 카페를 보면 자신을 S교회 담임 목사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독교 초기 안디옥 교회의 신앙을 물려받은 교파와 교단 상관없는 교회가 현재 약 삼천 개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삼천여 개 교회를 제외한 일반 교파 소속 교회들은 안디옥 교회의 신앙과 진리를 알지 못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신들만이 진리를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익힐 수 있어 기성교회를 부정하거나 비난하는 듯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김 목사는 자신의 실수라면서 조만간 카페를 폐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중국을 가면서 그 카페를 관리를 안 하고 내비뒀더니 그때 누가 들어왔었냐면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신천지 들어와가지고 댓글을 남겨놨는데 그걸 못 본 거야 내가.
취재 결과 신천지와의 연관성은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상조회사로 가입 신청을 받으면서 개인정보를 넘긴다는 점, 또 한국교회를 비난하는 듯한 글을 남긴 목회자가 영화 상영 관계자로 관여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십계 영화 무료 상영은 서울과 청주, 파주 등에서 상영된 바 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